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이 이천십구 동남아시안게임에서 육십 년 만에 우승에 도전한다. 지난 이십오일 브루나이와의 첫 경기에서 무려 육 대 영 대승을 거둔 베트남 대표팀이 박항서 감독과 함께 동남아시아를 호령하는 맹호가 될 수 있을까? 이번 베트남 축구 국가대표팀의 이천십구 동남아시안게임 전경기는 에스피오티비에서 생중계된다. 피씨, 모바일 중계는 온라인 스포츠 플랫폼 스포티비나우에서 회원이라면 누구나 무료 채널을 통해 결제 없이 시청 가능하다. 동남아시안게임은 A조 오 팀, B조 육 팀으로 나뉘어 치러지며 박항서 감독의 베트남은 B조에 속해 있다. 각 조의 상위 두 개 팀이 준결승에 진출하고 이후 토너먼트로 메달 색깔이 금, 은, 동으로 나뉜다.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B조의 한 팀이 더 많아 전략을 잘 짜야 한다고 밝힌 바 있다. 숙명의 라이벌이자 양팀 감독의 작은 한일전으로 매 경기 많은 기대를 모으는 태국을 포함해 인도네시아, 라오스, 싱가포르, 브루나이와 같은 조에 속해 있는 베트남은 첫 경기에서 큰 승리를 거두며 유리한 고지를 선점한 바 있다. 동남아시안게임 축구 B조 국제축구연맹 피파 세계 랭킹은 베트남이 구십칠 위로 가장 높다. 백구 위 태국, 백오십구 위 싱가포르, 백칠십일 위 인도네시아, 백팔십팔 위 라오스, 백구십일 위 브루나이가 뒤를 잇는다. 베트남의 두 번째 상대는 라오스다. 하루의 휴식을 더 갖는 베트남에 비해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경기에 나설 라오스는 베트남이 지난 십일 년간 네 번을 만나 모두 이긴 약체다. 베트남이 네 경기에서 열네 골을 넣는 동안 라오스는 단 한 골도 따라잡지 못했다.
베트남이 비교적 손쉽게 승점 삼 점을 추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라오스가 이변을 일으킬지도 주목되는 두 팀의 이천십구 동남아시안게임 맞대결은 이십팔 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오십 분 스포티비, 에스피오티비에서 생중계된다. 온라인 중계는 스포티비 나우, 에스피오티비엔더블유 내 무료 채널을 통해 결제 없이 시청할 수 있다. 베트남 국민들에게 한 번도 가지 못한 월드컵 최종 예선보다 SEA 게임 우승이 훨씬 중요하다. 유이십이 대표팀 감독직을 겸직하고 있고 최근 재계약을 맺은 박항서 감독에게 큰 부담이자 도전이다. 베트남은 브루나이, 라오스, 인도네시아, 싱가포르, 태국과 차례로 예선전을 치른다. 가장 큰 라이벌 태국과 같은 조에 속한 것은 부담이다. 쌀딩크 박항서 감독이 동남아시안게임에서 베트남의 좋은 활약을 약속했다. 베트남 유이십삼은 지난 이십오 일 브루나이와의 이천십구 동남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B조 일 차전을 육 대 영으로 승리, 이날 경기 결과로 조단독 선두를 달렸다. 하득진의 공격력이 폭발했다. 전반 십 분 만에 헤더로 선제골을 터뜨린 뒤 이십삼 분에는 측면에서 올린 땅볼 크로스를 받아 추가골을 기록했다. 후반에도 헤더로 득점했고 이십일 분 코너킥 상황에서 골을 터뜨렸다. 다섯 달에서 영 달아난 베트남은 후반 삼십구 분 응우옌흥이 드리블 돌파에 이어 골을 성공시키며 육에서 영으로 크게 이겼다. 베트남 매체 런던은 이십육 일 한국 시간 박항서 감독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매 경기 최선을 다한다. 팀 전체가 이번 경기에 잘해서 행복하다 고 밝혔다. 이어 하지만 아직 첫 경기일 뿐이다. 동남아시안 게임 일정은 길다. 선수들은 더 좋은 활약을 보여야 한다 라고 덧붙였다.
브루나이전에서 박항서 감독은 몇몇 핵심 선수들에게 휴식을 부여했다. 아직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다. 다가오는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 경기에 출전시키지 않았다라고 설명했다. 네 골을 기록한 하득진도 기자회견에 참석했다. 승리할 수 있어 기분이 좋다. 모든 선수가 최선을 다했다. 다가올 경기에서는 더 잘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다짐했다. 아미누딘 주마트 브루나이 감독도 베트남의 활약을 칭찬했다. 주마트 감독은 베트남이 강팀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좀 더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했다. 하지만 베트남의 선제골을 허용한 후 무너졌다 라고 말했다. 브루나이전을 앞둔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언론사 라오동과 인터뷰에서 B조의 한 팀이 더 많기 때문에 전략을 잘 짜야 한다. 골득실이 중요하다. 프로팀과 대표팀에서 지친 선수들은 전략적으로 제외할 것이라 밝혔다. 베트남은 최근 브루나이와 대결에서 팔에서 영, 칠에서 영, 육에서 영 대승을 거두었다. 유스물세 경기에서도 팔에서 영 대승을 거둔 바 있다. 박항서 감독은 꽝하이 등 주요 전력을 브루나이전에 아꼈다가 중요한 경기에 집중시킬 전망이다. 동남아시안게임 남자 축구는 이천일 년부터 이십삼 세 이하 종목으로 격하됐다. 베트남 유이십삼은 세 차례 준우승과 한 번의 동메달, 사 위 일 회는 차지했으나 아직 동남아시안게임 금메달은 없다. 베트남은 박항서 감독 부임 후 아시아 복병으로 발돋움했다. 많이 뛰는 축구를 바탕으로 승승장구다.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이십삼 세 이하 유이십삼 챔피언십 준우승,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사 강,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, 이천십구 에이에프씨 아랍에미리트 아시안컵 팔 강, 이천십구 킹스컵 준우승 등 호성적을 내더니 이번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에서도 맹활약하는 중이다.
오 회 조별리그 동안 삼 승 이 무를 기록하며 사상 첫 최종 예선을 정조준하고 있다. 자연스럽게 동남아시안게임 우승에 대한 기대가 크다. 박 감독은 A 대표팀뿐 아니라 유 이십삼 대표팀까지 동남아 최강으로 성장한 기세를 살려 이번 SEA 게임에 나섰다. 지난 천구백오십구 년 대회 이후 금메달을 목에 걸지 못한 만큼 상승세를 타고 육십 년 묵은 숙원 사업을 해결하려 한다. 분위기와 전력 등을 놓고 보면 승리의 무게가 실린다. 베트남은 사흘 휴식을 가진 뒤 이 차전에 임하지만 라오스는 이십육 일 싱가포르전 무승부 이후 마흔여덟 시간도 지나지 않아 두 번째 경기를 치른다. 체력적인 요소뿐 아니라 상대 전적에서도 우위를 점하는 베트남이다. 지난 십일 년 동안 라오스를 총 네 번 만났고 모두 승리했다. 설상가상으로 라오스는 베트남과의 경기에서 단 한 골도 넣지 못했다. 방심은 금물이다. 조별리그 마지막에 라이벌 태국과의 경기를 앞둔 만큼 그전 일정에서 방심하지 않고 꾸준하게 대승을 거두는 것이 관건이다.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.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